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건강에도 아주 좋은 마늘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마늘, 정말 대단한 효능을 가진 식재료인데요. 함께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마늘의 주요 성분과 우리 몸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볼게요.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강력한 항균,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알리신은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여주고 각종 질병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죠. 뿐만 아니라 마늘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렇다면 마늘은 구체적으로 우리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마늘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고 혈전 생성을 억제하여 심근경색이나 뇌졸중과 같은 질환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또한 마늘은 항암 효과도 뛰어난데요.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전이를 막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마늘을 섭취할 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마늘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대표적으로 유제품인 우유나 계란은 마늘과 함께 섭취하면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커피는 위산 분비를 촉진하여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홍차의 탄닌 성분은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고 바나나는 소화 과정에서 가스를 발생시킬 수 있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마늘은 어떻게 복용하는 것이 좋을까요? 생마늘은 알리신 함량이 높아 효과가 가장 좋지만 위가 약한 분들은 익혀 먹는 것이 좋습니다. 마늘을 구워 먹거나 볶음 요리에 넣어 먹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하지만 너무 많이 섭취하면 위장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 하루에 한쪽 내지 두 쪽 정도가 적당합니다. 마지막으로 동의보감에서는 마늘에 대해 어떻게 설명하고 있을까요? 동의보감에서는 마늘을 성질이 따뜻하고 맛은 매우며 독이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종기를 제거하고 풍습과 나쁜 기운을 없애며 비장을 튼튼하게 하고 위를 따뜻하게 하는 효능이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전염병을 예방하고 몸속 종양을 없애는 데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 예로부터 마늘이 얼마나 귀한 약재로 여겨졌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효능을 가진 마늘, 우리 몸에 좋은 것은 분명하지만 섭취 시 주의사항을 꼭 지켜야 합니다. 적절한 섭취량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을 잘 확인하시고 건강하게 마늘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